내 걸으며 생각하노라. 가을의 단풍을 바라보며 푸른 잎 설레이던 내 모습 계절의 흐름과 더불어 푸르름 잃은 것이더냐. 바라는 소원이 있어 내 푸르름 바꾼 것이더냐. 그래도 푸르름이 좋았으리. 희열을 안겨주는 너의 빛깔로 이 땅에 봄을 알았고 푸른 잎새 너로 하여 산천은 더욱 아름다워졌으리. 온갖 비바람 불어와도 모진 폭풍 불어와도 그 모든 날과 날들의 푸르름으로 꽃을 피우고 열매를 이 땅에 남긴, 그래서 푸르름이 좋았어라. 가을의 단풍을 보며 생각하노라. 푸름을 바친 내 정성 어머니의 사랑처럼, 푸름을 바친 내 헌신 아들, 딸들 조국 앞에 내세운 이 나라 어머니들의 모습처럼, 인생의 자옥을 어떻게 떼야 하고 창조의 열매는 어떻게 가꾸어야 하는가, 참되게 살라고 등을 떠밀어 주시던 어머니, 자신의 젊음을 바치시며 어머니, 어머니는 우리를 이렇게 키웠나니. 어머니의 천만 고생 행복과 웃음으로 바꾸어드리려 조국을 위해 나의 젊음 바쳐가려니 뜻깊은 어머니 날에 다시금 새겨듣는 가을날의 단풍잎 설레임 소리여.